안녕하세요. 캠핑하고 건강하게 운동하는 라이프를 공유하는 머슬캠퍼입니다. 어, 연말이랑 연초에 조금은 바쁜 어, 일과를 보내고 작년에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에 캠핑을 가고 이제 한 거의 2주 만에 지금 캠핑 을 왔는데요. 오늘은 좀 편안한 마음으로 힐링하고 가려고 집 근처에 이제 주립공원 가장 가까운 주립공원 저번에도 여러 번 왔었던 곳인데 폴티하고 어, 스테이팍이라고 주립공원에 왔어요. 아무튼 텐트랑 쉘터 빨리 설치 좀 하고 다시 뵙겠습니다. <laughs> 고기소, 고기소. 옳지. 아이고, 파이가 좋구만요. 아. 사이트 정리 다 마치고 짐도 다 옮겼어요. 다 옮기고 세팅 거의 끝났고 맥주 한잔 마시고 이제 여기 앉아 있으니까 아, 기분 좋네요. 앞에 호수가 쫙 보이면서 다만, 오늘 좀 아쉬운 게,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좀 날씨가 좋았으면 하, 좋았을 텐데, 그래도 뭐, 날씨가 좋든 안 좋든 와 있는 자체로 좋은 거지 뭐. 그죠? 주립공원이 저희 집에서 가까운 데도 불구하고, 저희 집에서 아마 25분이면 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캠핑장 컨디션도 너무 좋고, 어, 사이트가 한 70여 개 되니까, 1년이 한 52주지 않습니까? 1년이 52주 맞나? 1년간 매주 와도, 어, 투어를 다 못하는 70여 개 사이트니까. 그 정도로 큽니다. 아, 저희 집 주변에 이런 어? 컨디션 좋은 주립공원, 캡사이트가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이죠. 대박인데? 아... Uh, uh, 아빠 똥 밟았어 <웃음> <웃음> 똥 밟았어 똥 <laughs> 밥만 먹어요. 배고팠지. 밥 먹... 빨리 집니다 진짜 잠깐 움직임면 해가지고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막 엄청 춥진 않네요 날로 켰더니 여기 양쪽에 창을 지금 열어놨는데 닫고 있으니까 덥더라고요 옷을 지금 껴입었던 걸다 벗었어요 땀이 나가지고 진짜 그 정도로 확실히 이렇게 등유난로를 켜놓으면 엄청 추운 날이 아니고는 더운 것 같아요 진짜 레드 페퍼, 올리브 오일, 말돈 소금, 구운 말돈 소금, 로즈마리, 히말라야 핑크 소트 페퍼, 파슬리, 갈릭 파우더, 바질, 여기 퐁주 소스, 설탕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제, 그때그때 그때 요리에 따라서 집에 있는 제가 시즈닝이나 조미료를 바꿔서 가지고 옵니다. 이제 궁금한 점 풀리셨죠? <laughs> 이제 고기 구워지게 시험 먹을 거야. <laughs> 일어서자다가 다 됐으니까 쉽게 고기 우와. 두부 고기는 아빠가 기름을 다 발라냈지요. 뜨거우니까 식겨서 뜨거워. 뜨거워. 헤한번 주세요. 이쪽 주세요. 오케이. <laughs> Oh isso. Show? Ai, ah, gostou? Show? Ah, tá gostando 첫 번째 과자. In life. You're the magic kind of potion You got me spilling solution. out like an ocean I'm But don't ask me what I wanna do Cause all I really wanna do is you Your red lips are so persuasive Girl, it's like you speaking curses. But don't ask me what I wanna do Cause all I really wanna do is you I'm intoxicated I'm intoxicated I'm intoxicated Ooh. 제가 다니는 여기 주변 캠핑장에는 개수대가 없어요. 친환경 세제. 이걸로 물은 나오니까 이렇게 씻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이 추우면 집에 가서 설거지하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뭐좀 쪄먹으려고 씻었습니다. 잠깐. 손 엄청 시리네요. <laughs> 겨울엔 호빵이죠. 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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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Sunday, you wanna know what I'm into? We can start with a blindfold. You know the love goes deep, baby. Tell me what you've been through. I'm over the hill and under the brakes. Hope for the pain and under the faith. 굿모님입니다 여러분 잘 잤고 어제 엄청 먹어 가지고 참담한 대가를 치렀어요. 눈 뜨니까 퉁퉁 부었더라고. 아침에 모닝 불멍좀 하고 여기 불 앞에서 커피 한잔 마실려고 여기 보니까 겨울 시즌이라 그런지 한국처럼 장박? 장박인데 이제 클래스 A. 그, 모로버스라 그러죠. 모터버스 그거 가지고 장박 하시는 분들도 있고 카라반 가지고 장박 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어떻게 알수 있냐면 여기는 사이트 앞에 자기가 머무르는 기간을 남겨놓거든요. 보니까 장박 사이트가 꽤 있더라고요. 한국은 뭐. 텐트 이제 장기간 설치하고 장박을 많이하시는데 미국은 거의 장박은 텐트는 하지 않고 거의 다 카라반 아니면 뭐 클래스 A 캠퍼 가지고 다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일어났어? <왔어>? 이 <laughs> 일어. 어제 잘 먹었으니 오늘부터 또 식당 가야죠. 방심하면 지방은 금방 찾아와요. 뜨거워. 대충 감으로 뭐이 정도면 한1 2 눈대중으로 뭐 대충 뭐 해도 인간 저울이죠. 포크 하나 무심히 툭 던져주면 이제 아침 완성. 베이글에 커피는 진리죠. 음, 지금 식단 영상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 최대한 빨리 만들어서 업로드해서 다이어트랑 체중 관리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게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잠이 안 깨요, 두 분은. 이리와, 두리야. 인사하고 가자 일로 일로와 이제 사이트 정리 다 하고 오기 전보다 더 깨끗하게 어, 마무리하고 정리하고 돌아갑니다 하루 동안 맛있는 거 먹고 힐링도 하고 아주 편안하게 쉬다가고요 날씨가 좀 좋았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뭐 다음에 또 좋은 날이 있겠죠 아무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ll, Like can you let the past go? I can tell by their heartbeat Your last dude was an asshole In out like it's all the time Commitment ain't even a thought on his mind. Oh I you a settle I guess i i check. Tell me I'm the one that needs saving